보이지 않는 거미 가장 무서운 법. 보이지 않는 거미 가장 무서운 법, 무서운 법, 무서운 법, 무, 무서 무서운 법. 보이지 않는 거미, 거미, 거미.
보이지 않는 거미.
보이지
보이지 않는 거미 가장 무서운 법이지.
멍청이들.
Somebody help me! 씨! 죽여버릴 거야!
아, 눈부셔. 뭐야?
목인후.
아침 해가 빛나는 끝이 없는 바닷가 맑은 공기 마시며
킁킁 fresh air.
신나게 달려보자 너와 내가.
크크.
오케이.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데마시! 데마!
이게 나야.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거미 가장 무서운 법.
보이지 않는 거미 가장 무서운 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거미 가장 무서운 법.